K리그 출범 사십 주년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삼 삼 라운드 강원에프씨와 대구에프씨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높은 계절 올라왔습니다.
어, 맞췄어요!
에드가 골! 천재골! 세징야 에드가 합작품이 만들어집니다. 일 대 영 앞서나가기 시작하는 대구입니다. 이진용이 그랬고요. 황재원이 그랬고요. 이번 시즌은 박세진 선수인데요. 자, 중앙 쪽으로. 자, 높이 솟구칩니다.
오!
어, 골! 골!
아, 이게 들어갔어요. 이게 들어갔어요. 자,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자, 왼발로 이걸 오승훈 골키퍼가 걷어내질 못했습니다.
아, 여기서
살짝 뒤로 내주면서 박세진 중앙으로 세라토 먼거리 세라토 펀치 유상훈.
또 세라토가 영 점을 좀 잡은 것 같죠.
네.
이노하고의 마지막 선발이 잘 안 맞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을 울면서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아, 일 대 일로 전반전 동점을 기록하면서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진영이 바뀌어서 후반전이 시작이 됩니다. 홈팀 강원이 오른쪽에서 왼쪽, 원정팀 대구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교체 카드를 일단 두 팀의 감독이 모두 활용하면서 후반전 변화를 줬습니다.
자, 이제 전반전과 어떻게 달라진 모습을 보이느냐.
네.
이제 양팀 다 교체 카드를 썼기 때문에 전반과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야 되거든요.
네.
일 차적으로는요.
장성원. 자, 장성원이 한번 제치면서 끌어갑니다. 자, 왼발 굴절.
자, 이게 왔어요.
자, 자, 슛!
아, 걸리고 들어갔어요.
슛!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는 고재현 선수입니다. 이런 기회를 좀처럼 놓치지 않는 고재현. 하지만 이번엔 득점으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경기 중에 선수 교체를 통해서만이 이 뭔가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있거든요.
자, 코너킥을 짧게 가져갔습니다. 각도를 일단 만들어 놓고, 자, 김대현이, 자, 김대현 깔아서 줍니다.
어, 잘 잡았어요.
뒤에서 흘러나온 볼, 자, 먼 거리, 자, 굴절.
오,
어, 먼 거리에서 지금 어, 유인수 선수가 직접 한번 때려봤는데요.
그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거든요.
네. 자, 양현준이 중앙으로 줬습니다.
자, 어, 잘 잡았어요.
찔러줍니다. 갈레고, 갈레고! 벗어납니다.
우와.
벗어납니다. 강력한 갈레고의 왼발, 동점의 균형을 깨뜨리지 못하는 갈레고, 아쉬워하는 최용수 감독입니다.
아,
좀 조정이 돼 있을까요? 세징야. 자, 세징야!
오우.
아우, 유효슈팅은 됐는데 그대로 골키퍼 유상훈에게 잡힙니다.
네, 네,
네, 주심의 휘슬이 여기서 울렸습니다. 강원과 대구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승점 일 점씩을 나눠갔습니다.
네. 뭐 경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강원에프씨 입장에서 홈 경기지만 승리를 못했다는 것 분명 아쉬움은 남지만 최용수 감독의 표정에서도 나오지만 어쨌든 득점과 승점을 가져갔다는 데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